왕구용 화폐 디자인 맡았다며? 잘 돼가?
디자인이랄 것도 없어. 저번 제품이랑 거의 비슷하게 작업하는 건데.
나 어릴 때 왕구용 돈이 진짜인 줄 알고 슈퍼 가서 낸 적 있었다?
어릴 때 영 바보였구나?
바보가 아니라 순수했던 거지, 바보. 백 원짜리 하나 없어?
어? 잠깐만. 여기.
응. 에이, 저거 좀 주워줘.
일 번 모드로 주워줄까? 이 번 모드로 주워줄까?
일 번은 뭐고 이 번은 뭔데?
일 번은 멋있게 주워주는 거, 이 번은 그냥 주워주는 거.
그래? 그럼 기왕이면 멋있는 일 번으로 주워줘봐.
일 번? 알았어.
<laughs> 그게 뭐야?
아, 네가 나한테 구르기 매니아라 그랬잖아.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재주인데 썩히기 아까운 것 같아서. 어때? 멋지지?
그래, 네가 여태껏 나한테 보여준 것 중에 제일 멋있다.
앞으로 기대해. 내가 종종 이렇게 멋진 모습 보여줄 테니까.
이거 바로 출력할 수 있지?
일 번 모드로 출력해? 이 번 모드로 출력해?
일 번 모드.
오케이. 어때? 멋지지?
<laughs> 어, 멋졌어, 멋졌어.
야, 너 이거 좀 봐봐. 난 당장 무슨 소리인지 몰라.
이게 뭔데요?
내 재산 목록. 내가 지금 당장 한 오백만 원 정도가 필요한데 이것들 중에서 현금화할 수 있는 게 있는가 해서.
할아버지 앞으로 땅이 만 평 정도 있으시고요.
이건 민통수는 아니라 당장 팔리지가 않지. 또.
할아버지 명의로 이엘에스 가입되어 있으시네요. 만기에 일억 정도 타시는.
그래? 그럼 그 은행 가서 돈 뽑을 수 있어?
아니요, 이엘에스는 Equity Linked Security, 우리말로 하면 주가연계증권이에요.
그 뭔데?
주가연계증권을 주가연계증권이라고 말씀드리는데 그게 뭐냐고 물으시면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할지, 뭐 개념을 설명드려요?
개념은 무슨, 거기서 오백 뺄 수 있어 없어?
석 달 뒤가 만기라 지금은 안 되죠.
아, 그럼 처음부터 못 뺀다고 그렇게 얘기하면 되지. 뭐 설명이 그렇게 길어? 아유, 이 엘려놈이 석 달 후에 찾는다고. 가만, 이걸 담보로 돈을 빌려? 어, 야, 너 이렇게 많은 돈을 어디서 났어?
아, 이건 진짜 돈 아니라 장난감 돈이에요.
장난감? 이거 진짜 같은데?
완구용으로 개발하는 건데 이건 샘플이라 제 얼굴을 넣고 만든 거거든요. 보실래요? 여기요.
이렇게 아무나 막 넣어서 만들 수 있는 거야?
아, 네. 사진 찍어서 합성만 하면 금방이에요.
그래? 그럼 너 나도 좀 만들어주라.
여기를 노송은행권으로 바꾸자.
네.
그리고 단위는 원 대신에 송원으로.
아, 알겠습니다.
그리고 단위가 만 원이면 너무 적으니까 십만 원으로 해.
네, 십만 원짜리로.
근데 단위가 똑같으면 안 되지. 단위 세 개로 하자. 십만 송원, 오십만 송원, 백만 송원.
그럼 사진도 세 장 다 다르게 해야겠네요.
그렇지. 사진이 단위가 높아질수록 더 무게감이 있었으면 좋겠는데.
어떻게요?
에, 그럼 내가 표정을 점점 더 무겁게 해볼게.
표정을요?
이야, 이거 보면 진짜 돈 같다. 이거 다른 사람이 잊으면 안 되는데.
그럼 위폐 방지용 사인을 직접 하시면 어때요?
어, 그 좋은 생각이다.